다음 전화 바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어떻게 전화 주셨나요?
아, 예, 저기 인생 상담을 좀 받으려고 전화드렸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 최장재 원장님 나와 계시거든요.
예,
원장님하고 상담을 지금부터 해보세요.
예.
예, 원장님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최장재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음, 네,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지 어, 우선 사연을 좀 잠깐 들어볼까요?
예, 예, 제가요, 유명한 기획사에 근무도 하고 잘 나갔는데, 뭐 직원이 수십 명이 있는 곳에서 사장이 일을 전혀 안 했어요. 그래서 혼자 감당이 안 될 때도 있고 짜증도 좀 나더라고요.
네. 음,
그때 누가 어디 가서 좀 물어봐라 해서 물어봤더니 회사를 옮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설 지나면 잘 될 거라고 해서 미련 없이 사표를 하고 나왔는데 새로 들어갈 회사가 지금 회장님이 초상이 나서 아들이, 아들인 부회장하고 저를 오라 했던 전무님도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음.
음,
경황이 없으냐 이해는 가지만은 설이 지난 지가 한참 됐고 벌써 삼월달이 다 가고 있는데 저를 부를 기미도 없어서 너무 답답해서 여쭤보려고 전화했습니다.
음, 네. 아, 좀, 아, 듣는 저도 좀 답답하네요.
<laughs>
네, 그러면 지금 전화 주신 분 본인 사주하고 그 부인 사주를 일단 한번 줘보세요. 왜, 왜냐하면 그 전무님도 사실은 봐야 되는데 현재로는 좀 이걸로 일단 한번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예, 저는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공사시고요.
네.
어, 집사람은 천구백칠십 년 이월 십이일 오후 여섯 시입니다.
네. 아, 이제 너무 답답하다 하시니까, 예, 이제 가장 먼저 그 답답한 부분을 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laughs>
그 원래는 그 뭐 초상이 끝나고 이 전무님이 러브콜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원래는 아니라고 보여져요. 운세상. 네.
어.
그 전무님이 실세라고는 하지만 어, 결국 최종 결정권자는 회장님이신 거죠.
네.
예, 근데 이제 회장님이 이제 일이 나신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전무님이 아무리 그 약속을 잘 지키고 또 제대로 회장님한테 건의를 했다고 해도 최종 결정권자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 저는 그래서 뭐 전무님 사주를 <laughs> 여쭤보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만은, 어, 최종 결정권자가 아니어서 사실은 이게, 어, 이 문제의 핵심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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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회장님하고 얘기가 다 됐다고 하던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죠. 그게 아닐 수도 있지만 그 회장님이, 예, 듣는 회장님은 이제 건성으로 그냥 이제 인재를 추천하는 건가? 그래서 이제, 어, 알아본다.
음.
어, 내가 한번 생각해 보겠다. 이런 취지로 이제, 어, 알겠다. 이렇게 말을 하면 그 전무님은 아, 내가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다 된 거라, 된 거라는 말씀이구나. 이렇게 이제 서로 불분명하게 그 다른 말뜻으로 해석을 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높으신 분들은요, 원래 확실하게 못 박아서 말하지 않으면 얼마든지 이제 뒤집어질 수 있다고 이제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음, 그럼 물 건너갔다고 봐야 하나요?
<laughs> 네. 그, 그 설날이 입, 입춘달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입춘이 지난 지가 한참 됐으니까 물 건너 간 거는 맞고요. 그, 지금 그 제가 보기에는 그 회사만 기다리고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어.
혹시 그 뭐 준비하신 게 있지 않나? 그 창업 같은 거, 네.
네.
어떠세요? 그 취업운이 아니고 그 사업운이 들어와 있거든요.
이 문제가 잘 안 되면은 창업을 하는 수밖에 없긴 한데요.
아, 이제 그 결정권자의 그 최종 결정이 이제 있기까지는 얼마든지 이렇게 뒤집어질 수 있다. 뭐 절대 이게 된 거다 이런 어, 생각을 하지 않아야겠다라는 그 이제 교훈을 얻는다.
네.
<laughs> 교훈을 얻는 그런 이제 시점이고, 예.
음, 네.
그러니까 이 직장 문제는 이제 땅에 좀 내려놓으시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 실직 기념으로 그 전무님 자리 함께 해서 어, 기념주 한 잔을 하시는 것도 좋겠어요.
네.
그 주변 사람들한테도 좀 가볍게 대하시면 좋겠고요. 이제 이런 껄끄러운 일이 생길수록 좀 이렇게 호탕하게 넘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원래 이렇게 이제 뭐 징징대는 그런 <laughs> 스타일은 아니신 것 같고, 호, 호방하신 면이 있으니까요.
네. 네. 네.
이렇게 주위 사람을 마음 편하게 해주고 그러면 이제 어, 운도 이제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그 장래를 도모할 수 있는 그 위기를 그 뭐 기회로 삼는 뭐 그런 걸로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네.
그, 어, 그래야 이제 이 개인 사업도 이제 앞으로 좀 도모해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럼 그 전무님하고 예전처럼 잘 지내고 새로 사업을 할 때 도움을 얻을 수 있다는 말씀인가요?
그렇죠. 예, 이 직장 문제는 이제 일단락 지어진 거라고 저는 보고요. 이제 이게 골이 깊어지면 뭐 냇물도 깊다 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 전무님이 아무리 신의가 있다고 해도 자신의 힘으로 되는 일이 아니면 그 좋던 사람도 이렇게 변할 수가 있고요. 또 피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을 차라리 그 방지하자.
네.
그, 그분을 어, 마음의 빚쟁이로 만들어서 내게 남을 게 없다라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친분이나 정보나 뭐 어, 사업적 측면에서 활용도 뭐 이런 거를 한번 어, 따져보시는 게 좋겠고, 서로 마음 무겁게 이제 지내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그 새 사업을 이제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음, 선생님, 그러면은 제가 창업을 한다면 어떤 게 좋을까요?
네, <laughs> 뭐 기획사에서 잘 나갔다고 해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요. 이제 제가 보기에는 기획 일을 이제 그대로 하시는 게 좋겠어요.
네.
근데 이제 본인이 오너가 되면 이제 원래 내년에는 이제 자리 잡는 해고요.
어. 네. 네.
이제 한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재물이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제 그때 좀 빛을 볼 것 같습니다.
어, 네.
근데 주의사항이 이제 있는 게요. 동업은 좀, 음, 불가할 것 같고요.
네.
사업체를 두 개, 세 개 이렇게 하시지는 마시고 딱 하나만. 그리고 이제 협력업체, 하청업체 이런 것도 이제 제가 보기엔 좋아 보이지를 않고요. 이제 만약에 이제, 어, 과외로 하나 더 제가 추천을 해드린다면 그 스포츠 센터 같은 것도 이제 좋아 보이는데요. 그 재활을 겸해서 하는 그 뭐 병원과 관련된 또 뭐 그런 이제 곳에서 할 수 있다면 더 성과가 이제 좋을 거라고 저는 봐요.
네.
스포츠는 제가 일단 좋아하니까요.
아, 다행이시네요.
한번, <laughs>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집사람이 처음 회사 그만뒀을 때 너무 싫어했거든요.
<laughs>
음, 그렇겠죠.
이번 설에도 저랑 싸우다가 저희 집도
음.
네.
안 가더니 며칠 전에 애들까지 데리고 그냥 처갓집에 가버렸습니다.
아, 네.
아, 고민이 많으시겠네요.
어, 전화했더니 자기 말 안 듣고 멋대로 하니까 안 살고 싶다고 그러면 그냥 일이 안 되면 잘 되면 보자는 거예요, 그냥.
어. 네. 어,
그 참, 저도 상담하고 있지만 저라도 그런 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말 안 듣고 고집 부리는 그 남편한테.
네. 네.
이게 이제 이게 재산상의 문제가 아니고요. 그 취업의 문제니까 이렇게 심각한 상황은 아닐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재물이 날아가거나 뭐 이렇게 경제적으로 이제 쫄딱 망한 그 뭐 같은 손실이 이제 크게 발생하고 이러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니까 이제 부부 자리가 일시적으로 어, 가벼운 접촉사, 일시적으로 충돌이 어, 나서요.
네.
부인도 이제 일시적으로 자신의 불만을 이제 그런 방식으로 표현한 게 아닌가 싶고요.
음.
그전에는 이제 말이 먹히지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 조만간 어, 빨리 이제 이 일을 일단락 매듭 짓고 나면 그리고 이제 부인을 모셔오시면 관계 회복은 뭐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다음 전화 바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전화 주셨나요?
네. 어, 인생 상담을 받고서 전화드렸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지금 최장재희 원장님 나와 계시니까요. 원장님하고 상담을 해보세요.
네, 네.
원장님.
네.
네, 최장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어떤 그 상담을 원하시는지 사연 에, 일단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음, 네. 제 남편이 의료계통하고 관련이 있는 장비를 다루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영업하고 홍보를 다 겸하고 있는데 외국 지사에 발령을 받아서 가고 싶다고 해요. 음, 한국과, 네, 한국과 체질이 맞지도 않아서 미국에 가는 게 소원이 되는데 사실은 제가 더 가고 싶거든요.
네, 외국에? 네. 음. <laughs> 네.
네, 음, 남편하고 지금까지 뭐 싸움도 많이 했고 몇 년 전에 이혼할 뻔도 했거든요. 근데 둘 다 한국 체질이 아닌가 봐요. 아무튼 외국에 가서 다시 새롭게 좀 잘 해보고 싶은 것도 있고 또 우리 아들이 하나 있는데 가족이 또 함께 갈 수 있는지 또 뭐 미국에 가려면 경쟁도 치열하고 또 비자 문제가 쉽지 않잖아요.
음.
그래서 상의하고 싶어서 전화드려봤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일단 그 부부간 두 분의 생년월일 예, 먼저 주시고요.
음. 네.
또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천구백칠십육 년 이월 십사일 새벽 네 시 삼십 분이고요.
네.
저희 신랑은 칠십육 년 구월 십오일 한 오후 네 시쯤이에요.
네.
그 <laughs> 아까 말씀에 그 한국 체질이 아니다라는
네,
<laughs>
<laughs> 네.
네,
저는 이제 무슨 말인지 좀 감자 봤어요.
네.
감자를 봤는데 <laughs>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는 이제 어떤 뜻인지 좀 궁금해하실 것도 같네요.
네.
그 남편분이 그 외국과 관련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 나라가 이제 미국이나 캐나다 뭐 그런 쪽이거든요.
네.
예. 그, 그 좋은 건 사실인데, 그리고 또 원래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쉽게 가지를 못하고 좀, 예, 파란이라고 그럴까요?
네.
곡절을 조금 겪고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자력으로는 좀 힘들고요. 그 선배나 상사, 아, 예, 도움이 좀 있어야 된다.
네. 어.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 흔히 말하는 그 라인을 좀 타야 된다.
아, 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비자 문제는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연결이 돼야 된다고 보는데 그
네.
음, 음.
회사에서 뭐 혹시 밀어주실 분이 계신가요? 뭐 얘기 들으신 거 있으세요?
아, 그 바로 위 사수 선배가 남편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인은 좀 괜찮은가 봐요.
아, 그 남편 라인이요?
네네, 남편 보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 저희 남편이 능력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꿈이 좀 큰 것 같아요.
네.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음, 총각 때처럼 노는 것에 눈을 돌려서 몇 년간 제가 힘들었거든요.
네.
저는 음, 노는 것을 좋아하지만 그래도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건 아니다 싶어서 맨날
네.
음, 음,
그렇죠.
음, 부부싸움만 늘고 저한테 들킨 적도 여러 번 있거든요.
어.
음.
그래서 이번에 외국에 나가서 기회가 되면 새롭게 잘 살아보고 싶어서 저도 가고 싶거든요.
네, 그 아까 그 한국 체질이 아니다. 이제 두 분 다 노는 거 좋아한다.
음, 음, 음.
<laughs> 그런 조금 맥이 통하는 것 같기도 한데, 그 여자분들은 그래도 결혼을 하면 오히려 그 책임감이 더 커지나 봐요.
네. 네.
물론 이제 직접 살림하고 육아하고 이렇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남자분들은 그 아이가 그 유치원 들어갈 때까지도 자기가 총각인 줄 아는, 아,
네. <laughs>
맞아요.
총각 때와 똑같이 <laughs> 행동하는, 예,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제 여자분들이 힘들어 하시죠.
네.
근데 그리고 결혼 전에는 함께 일했는데 또 이상하게 결혼하고 나면은 놀 때는 남편만 놀아요.
네.
예, <laughs> 정말
맞아요.
<laughs> 네.
불공평하죠. 그러니까 뭐 싸움도 나고 아마 그래서 싸웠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아무튼 그 외국 지사에 나가는 문제로 이제 돌아가서 그 문제와 이제 비자 문제를 좀, 어, 살펴보면요.
네. 네.
그 남편분이 한국 체질에 맞지 않다라는 것은 이제 먹고는 사는데 내 꿈을 실현하기에는, 어, 여기 사정이, 어, 자기 체질과 맞지 않다, 막 이런 어, 뜻으로 말씀하신 게 아닌가 싶고요.
음, 네.
네.
그 사주상 나타난 그 성분으로서는 그 다양한 기회, 어, 본인의 잠재력, 능력을, 어, 좀 큰 세상에서 좀 펼쳐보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조건 외국이 아니라 그 미국이나 유럽, 캐나다 이런 쪽인데, 예, 비자 문제는 그 선배 도움으로 그 해결이 될 것 같고요.
네. 음. 아, 그래요?
저희 신랑 말로는 한국에서는 뭐 그게 그거라서 미국으로 가야지 새로운 아이템하고 본인의 영업 능력을
미국, 음,
네.
발휘할 수 있는 아주 천재일우의 기회도 가지게 되고, 가게 되면 한 십 년간은 어, 본인의
<laughs> 오.
음,
경력하고 내공, 뭐 재산, 뭐 학벌까지 다 쌓을 수 있대요.
네.
음,
그래서 가고 싶어하고 지사장이 될 선배 밑에 계속 있는 것이 좋은지 어쩐지 그것도 궁금하고
음,
네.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음.
그 지금 현재는 그 가장 친하기도 하고 또 이제 그 선배와 더불어서 일하는 게 참 좋습니다.
아, 네.
네.
근데 중요한 점은요, 그 몇 년 뒤에는 그 그분과 이렇게 경쟁 구도가 될 수 있어요.
음, 음, 음,
어.
예, 그래서 이제 요 부분에서 차라리 그 마음의 대비를 좀 해주시는 게
아, 음, 예.
네.
어떨까 싶습니다.
아, 그러면 미국 가서 겪게 될 일이, 나쁜 일이 생기나요?
어, 그렇죠. 이제 뭐 나쁜 일이라기보다는 어,
음,
네.
그거는 어떻게 보면 그 경쟁 사회에 있어서는 당연히 생기는 일인데 예, 나에게 이제 좀 나쁘게 작용을 할 수 있으니까 미리 대비하자 그런 뜻인데요.
네. 네.
아,
뭐 미국에 가기만 하면 이제 끝일 것 같죠.
예, 예,
지금으로서는. 근데 이제 바로 그 나를 도와줬던 그 선배와 자리를 놓고 경쟁을 한다. 우리 왜 그 동물왕국 보면 일 인자,
어.
음,
이 인자, 예, 그 모습을 상상하시면 되는데요.
네. 네네.
그때는 이제 서로 이제 그 반목하게 될 공산이 크죠.
음,
이제 이런 건 이제 여자분들이 잘 이해하기가 어려운데요.
오.
그리고 좀 지금은 이제 실감이 안 나요.
음,
그렇지만 이렇게 운세라는 것이 이제 미리 대비하는 게 목적이니까
음,
네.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좀 생각해 보시고요.
음,
지금은 이제 좋은 생각만 하시고 바로 눈앞에 일 그 준비 좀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음. 음, 결론은 조, 좋다는 얘기 같이 들렸어요.
<laughs> 그렇죠. 네.
근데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네.
물론 뭐 가게 되면 소원 성취할 거고 자리 잡느라고 뭐 서로 정신 없겠지만 간 김에 뭐 공부도 하고
네.
음,
싶다고 하는데 그게 가능할까요? 한국, 한국에서 공부 열심히 안 했거든요.
어,
<laughs>
그래서 좀 걱정이고, 또 공부를 하려면 뭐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뭐 그런 여유도
그렇죠.
음,
있는지, 또 입학하기도 어렵다고 하는데 그게 다 가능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laughs> 그 초등학교 때, 음, 뭐 탱탱구리 논다 그러죠?
음, 네.
그랬다가도 뭐 고등학교 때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도 있고요.
네.
또 이제 한국에서는 또 뭐 그렇게 좀 건달처럼 살다가도
음.
네.
또 외국 가서 또 열심히 하는 분도 있으니까.
<laughs>
예.
음.
네.
근데 이제 냉정하게 이제 그 아까 뭐 십 년간 내공을 쌓는다 뭐 이제 그게 이제 어 내공이기도 하고 스펙이기도 하겠죠.
음, 음.
근데 이제 냉정하게 봤을 때 이분은 공부는 하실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근데 그게 뭐 스펙 쌓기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공부를 포기하실 필요는 없겠죠, 미리서.
음, 음,
근데 이제 스펙 쌓기가 되는 게 아니고 또 그게 뭐 학위를 가져서 뭐 연봉이 올라가거나 뭐 사회적 지위가 뭐 크게 뭐 높이 올라간다 그런 문제가 아니고 그냥 개인적 명예를 어, 취하기 위해서 이게 간 김에 공부하겠다. 아, 이제 자기 만족이 더 큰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남편분이 명예를 좋아하시니까 그런 거고요.
네.
또 그렇게 자기 만족을 채우는 것도 자신의 힘, 뭐 질투는 나의 힘 하는데 자기 만족은 더 큰 힘이 될 수 있겠죠.
음. 아, 아, 네.
네. 가능합니다.
아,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주셔서 힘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